올라와서 엉아 어디 그거 두 뭐 있어? 응, 엉아랑 누나 아무도 없으니까.
네?
누나 없네.
어?
엄마도 없고 아빠도 없고 니 혼자 여기 니 혼자 왜 올라왔어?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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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그래. 또 누나 엉아는
빠,
그래. 누나 엉아는 어디 있어?
빠, 빠,
누나 엉아.
나, 나,
어디? 누나 그 막대기는 왜 들고 나와?
나,
엉아 그 막대기는 왜 들고 나오는데? 지금 할머니가 저 아래층에 있는데 누나하고 엉아 어딨나 지금 올라갔다 오는 거야.
나, 나, 나,
아이고 이제는 착착 내려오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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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laughs> 누나 너가 자 내려와. 또 올라갈 거야? 응? 갈 거야? 그래 가. 여기서 놀 거야? 그래 놀아. <laughs> 여기가 좋아요? 응. 놀아.
나,
뭐하고 놀아?
나, 나,
뭐하고 놀까? 거기 엉아하고 누나 있어?
나,
또 뭐하고 놀까?
어, 나,
뭐하고 놀까요? 개미 어딨어? 그랬더니 딱 고기를 가르치면서 개미가 있네요. 그러고 보니까 한 마리가 거기.
나,
개미 한 마리가 거기 있네. <laughs> 누나 엉아 다 어딨냐고 물어봤더니, 그리고 개미 어딨냐고 그랬더니 여기 있네. 진짜 개미 한 마리가. 개미 한 마리가 거기 있어요.
비,
또 두 마리네. 어디서 이렇게 나온 거야 개미가? 저기 세 마리 또 올라오네. 어떻게 알았어 개미 거기 오는지?
응,
응. 어휴, 거기도 있네. 어떻게 나오지 이 개미들이?
응,
어떻게 할 거야 개미 이것들을 진짜. 개미 어떻게 할 거야?
응,
어떻게 해?
비, 아,
삐해. 야, 야, 오, 오. 그래서 자, 빨리. 옳지. 가디서그, 가디서그, 가디서그. 개미가 저쪽으로 또 오네. 그쪽에 개미 많이 있네. 있어그 드미. 개미도 목말른가 보다. 야. 개미도 목말라. 그러니까 집으로 들어오지, 그치? 에.
응,
어떻게? 에.
짱, 짱,
개미하고 그냥. 네 몸으로 들어왔어 지금. <laughs>
푸,
없네? 네 몸에 떨어졌어. 나도 몰라.
푸, 푸, 푸,
<laughs> 그것 갖고 어떻게 개미를 잡니? 에. 붕, 붕, 가자. 아, 어쩌, 어이구. 자, 뛰어, 손 잡아.
손잡고 내려가자. 이쪽 손 잡아야지. 자, 가자. 가자, 내려가자. 언제 이렇게 혼자 내려오고 올라가고 할까? 할머니하고 <laughs> 이거 제일 처음에. 응? 아이고 잘하네. 응. 어? 잘하네. 아, 잘하네. 어? 어떻게 이렇게, 응? 계단을 잘 내려올까요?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계단. 응. 계단 잘. 응. 오빠하고 자자 이제. 맘마 또 먹으면 배 아프지 이제. 그냥 자야지 지금은. 응, 응. 아자, 아자, 자자, 자자, 자자. 어부바 자. 응, 어부바. 아, 그리 누워. 그럼 그리 누워.
빵.
뭐 그게 빵이야. 응? 그게 빵이야? 먹어봐 그럼. 냠냠냠. 아니야. <laughs> 이제 먹을 신육도 이제 안 해. 먹을 신육도. <laughs> 아이고, 자 채워야지 빨리. 아빠, 아빠, 아가, 아가, 아가.
응.
응. 업고 자자 이제. 응? 자자, 자자, 자자.
빵.
응, 그게 무슨 빵이야. 자, 자야겠다.
까까.
까까. 아, 바이.
까까.
응, 자자, 자.